자, 표면 가공은 가공 경로의 표면 가공. 그래서 가장 많이 이 네 가지를 많이 쓰는데 이 중에 이제 표면 가공이다. 표면 가공 됐죠? 자, 그런데 오늘 좀 새로운 걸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딱 봤을 때 우리가 표면 가공을 할 때 요 체인을 자, 잡아서 하겠죠? 그쵸? 체인을 잡아서 하겠죠? 요 체인 있잖아요. 그래서 투디로 이렇게 했을 때 체인을 잡아서 했을 때 체인 잡았죠? 체인 잡았잖아요. 그쵸? 아니면 또는, 어, 재료 지정을 사용하면 오케이를 선택하면 재료를 지정할 수 있는데 재료는 말고 어차피 가공했기 때문에 가공 내 표면 가공 그리고 체인으로 그리고 요 체인을 잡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확인해 볼게요. 자, 그리고 공구는 십 점 영 엔드밀이죠. 자, 그리고 절삭 조건은 자, 이 상태에서, 어, 바닥면 여유는 영으로 하고요. 이 상태에서 한번, 어, 자, 연결 조건 한번 가볼게요. 연결 조건. 예. 절삭 조건. 야, 얘, 얘가 왜 이렇게, 어, 연결 조건 갈게요. 자, 그리고 안전 높이를 백으로 주고, 이송 높이는 끄고, 진입 높이는 뭐 이 밀리미터를 줘볼게요. 그리고 재료 상단 일 밀리미터죠. 가공 깊이는 영이죠. 자, 그리고 확인해서 전체 선택해서 모의 가공을 했더니 싹 밀어버리더라. 그쵸? <laughs> 조건에서 뭐만 바꾸면 돼요? 절대값 요거 하나만 바꾸면 돼. 확인하고, 그리고 재생성 후에, 그리고 전부 선택해서 모의 가공하면, 이전에는 우리가 증분값을 했기 때문에 밀어버렸지만 지금은 절대값 영이죠. 그래서 위에 상단면을 가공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표면 가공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다시. 자, facing, facing 선택해서, 예, delete. 다시, 다시 한번 할게요, 여러분. 자, 자는 사람 다시 한번 해봐. 표면 가공. 자, 가공 경로의 표면 가공. 자, 그리고 체인. 체인 참고해서 우리가 잡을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체인을 선택하고, 그리고 만약 이걸 모르겠다면 이에스씨 solid가 있는 상태에서 위에를 찍어도 상관없어요. solid가 있는 상태에서. 알겠죠? solid가 있는 상태에서 위에를 찍어도 상관없겠죠. 표면을 치는 게. 그래서 가공 경로에 그리고 표면 가공. 만약에 solid를 하겠다 그러면 solid인 상태에서 체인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똑같은 결과예요. 네, 이런 경우는 증분값, 절대값 안 해도 되겠죠. solid가 있는 상태에선. 자, 그리고 확인하면 확인하면 그리고 확인하면 뭐 공구가 나오겠죠. 네, 공구 이렇게 선택해서 공구를 선택해서 절삭 조건 그냥, 어, 여기는 바닥면은 영, 영이다. 자, 그리고 얘가 예. 자, 그리고 연결 조건 같은 경우는 연결 조건에는 네, 일단 확인하자.
이거 이거 뭐
이거 옮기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창을 누른 조합을
아, 오케이. 그래서 연결 조건은 가공 깊이 요거를 우리가 조절할 수 있다. 그냥 증분값에서 확인하면 그리고 재생성하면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 이렇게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solid를 잡을 것인지 어, 체인을 잡을 것인지 선택을 하시면 돼요. 저는 여러분들이 solid를 안 하고 투디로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투디에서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delete 가공 경로의 표면 가공, 그리고 solid는 끄고, 네. solid는 끄고, 자, 그리고 가공 경로의 표면 가공, 자, 그리고 요소를 어, 선택을 하셔 투디에서 요소를 선택해서 확인. 자, 그리고 공구는 십 점 영 end mill. 자, 그리고 절삭 조건에 들어가 보시면요.